어때요? 친구 맡아봐.
아, 섹시해, 오빠.
아, 진짜로?
덮칠 것 같아.
덮칠 것 같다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제가 강남에 나온 이유는 앞광고예요. 조마드 향수에 대한 광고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향수를 받았는데 요거를 지금 직접 뿌릴 거예요. 조마드 향수. 이렇게 뿌리고 뿌렸잖아요, 여러분들. 이거를 제가 일반인분들 인터뷰를 하면서 이 향이 어떤지 즉석에서 정말 뭐 주작과 섭외가 없는 시향도 하면서 인터뷰도 할 겸 그렇게 할 거고요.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뭐 하나만 여쭤보려고 하는데 제가 오늘 새로운 향수를 좀 뿌렸어요. 혹시 향수 향을 맡아보고 향이 어떤지 한번 이렇게 좀 시향 아닌 시향을 해주실 수 있는지.
네. 네.
어때요? 친구, 아, 친구분도.
아, 근데 좀 중성적인 향인데?
음. 어떤 중선적인 향, 좋은 냄새, 비누향.
좋은 냄새. 어, 깨끗한 향.
아, 비누향 맞지? 그리고 제가 섹시한 느낌도 많이 나죠?
어, 맞아요.
오, 알겠습니다. 조마드 향수 뿌렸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와, 연예인 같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재밌게 노세요.
그 언니랑 오래 가세요.
누구요?
그 꽃별이 언니.
꽃별이 언니.
아, 오래 가라고?
네.
너네나 오래 가. 어, 가자, 가자, 가자. 향수 한번 맡아줄 수 있어? 맡아주고 솔직한 약간 좀 향.
섹시해요.
어? 맞지?
흥분지수 막 백오십 퍼센트.
아, 그 정도야? 그 정도라고? 이런 냄새 원래 어때? 좋아했어?
아, 그럼요.
어, 남자가 향수 뿌린 이유가 뭐야? 이성한테 잘 보이려고 뿌리는 거잖아. 시향이.
이성뿐만이 아니야. 동성까지 그냥 싹 다 죽었어. 그냥 진짜로.
아, 그래?
아, 심장 떨려 진짜.
그 정도야? 조마드 향수거든. 들어봤어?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들어봤어? 조마드 향수 뿌리고 온 거거든. 어때? 어, 친구 맡아봐.
아, 섹시해, 오빠.
아, 진짜로?
덮칠 것 같아.
덮칠 것 같다고? 여러분들 조마드 향수가 이런 향수입니다. 우리 그 조마드 향수 약간 좀 샘플용 있는데 줄까?
네.
이거는 샘플이 아니라 진짜 향수인데? 이거 줘도 돼? 이건데? 둘이 노났어.
네, 좋아요.
인터뷰 너무 고맙고 다음에 또 보면 인사하자, 알겠지?
잘생겼다. 섹시해요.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재밌게 놀아주세요. 안녕. 이 여성분들 이 향을 좀 좋아하는지 궁금해서 한번 맡아보고.
저 완전 좋아하는 향인데.
어?
제가 완전 좋아하는 향인데.
아, 진짜? 원래 본인이 좋아하는 향이 어떤 향이야?
네.
어.
약간, 약간 중성적이지 않아요?
어, 맞아.
네, 맞아요. 약간, 네.
아, 이런 향 좋아해요? 성공적이네. 나 이거 맨날 뿌리고 다녀야겠다.
저도 약간 이런 향 뿌리고 다녀요.
뿌려줄게.
아, 진짜요?
어. 본인은 약간 좀 이성한테 향기가 어느 정도 호감도가 몇 퍼센트 상승하는지.
완전 영이었으면은 한 오십은.
응. 오, 저도요. 그럼 우리 지금 호감도가 몇 퍼센트 된 거야?
아, 원래 백 퍼센트죠.
<laughs> 맞아, 맞아. 오늘 뭐하러 강남 나왔어요?
친구 생일이어서 술 먹고.
아, 생일 몇 번째 생일이에요, 친구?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스물 번째.
내가 오빠 그럼 생일이니까 향수를 생일 선물로 줄게.
어, 진짜요?
헐, 대박.
이, 이 향, 맡아봐.
이 향 진짜 좋아.
헐.
어때?
완전 중성적인데요, 되게?
어, 맞아요. 여기 생일, 생일 축하드리고, 스무, 스무 번째 생일 너무 축하드리고, 유튜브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저
알겠죠?
저 이미 잘
했어요.
아, 했어?
자봐요. 네.
알겠어. 오늘 재밌게 놀아요. 안녕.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완전 잘생겼어.
안녕하세요. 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인사 한 번만 해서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예, 어디 사는 누구 몇 살인지만.
저 반포동이요.
바, 어, 반포동, 어, 반포.
참석하시죠?
나 봤어?
저 완전 많이 봤죠, 오빠 여자랑 가는 것도 봤어요.
랄랄, 그런 얘기 하지 마. 그런 얘기 하지 말고. 아, 그래? 다름이 아니라 오빠가 지금 오늘 향수를 뿌리고 와가지고 이 향이 좋은지 안 좋은지 약간 좀 시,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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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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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거기 말고 여기, 여기 뿌렸는데요. 여기. 어. 아, 너무 좋아? 어때? 어떤 거 같아? 약간 좀 중성적, 좀 섹시한 느낌 나? 오빠도 뿌려?
오빠는 항상 섹시해요.
아, 그래? 아, 얘 왜 끼가 장난 아닌데? 아, 음.
아, 근데 왜 이렇게 잘생겼어요?
음, 야, 향수 하나만 줘.
너무 잘생겼어.
어, 그래서 인터뷰 너무 고맙고, 선물로 이거 오빠가 오늘 뿌린 향수야. 갖고, 어, 중성적 향수라서 여자가 뿌려도 돼.
어, 저 주는 거예요?
재밌게 놀고 고마워, 진짜로. 아, 아메리카 스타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재밌게 놀아. 여기도 인사 한 번만 해줘. 안녕. 어, 안녕하세요. 우산 좀 씌워주세요. 어, 어.
아!
저한테 좋은 냄새 안 나요?
어, 나요.
어때?
무슨, 나, 저 무슨 향인지 맞춰도 돼요?
어, 맞춰봐. 맞추면은 오빠가 상품 줄게.
진짜요?
응.
자, 한 번만 가까이 맡아도 돼요? 여기에요? 아, 아, 이거 약간 베이비 파우더 향 나는데?
음. 조마드입니다.
아, 조마드? 아.
조마드 향수인데, 어때?
냄새 좋아요.
진짜 좋아?
응.
약간 좀 중성적인 느- 느낌?
응, 응.
오, 알겠어. 그래도 하나 드려야겠죠, 여러분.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러니까 조마드 향수가 솔직히 말해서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많이 알려지지가 않아서 잘 모를 수도 있지.
어.
여자가 뿌려도 되고 남자가 뿌려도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썸남 생기면 주, 주던지 아니면 너가 뿌려도 되고.
어.
알겠지? 감사합니다. 오늘 재밌게 노시고 다음에 보면 또 인사하자. 안녕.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강남 나와서 정말 리얼로 조마드 향수를 뿌리고 시향 인터뷰를 했는데 반응은 대체적으로 좋았던 것 같아요. 맞죠? 조마드 향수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향수는 조마드. 그럼 안녕.